십이월 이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 오늘 아침 주신 말씀 역대하 이십사 장 십칠 절서부터 끝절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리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반동시키시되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 뜰 아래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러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니라.
일주일, 일주년 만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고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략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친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진멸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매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고 그를 그의 침상에서 쳐 죽인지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 여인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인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왕기 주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제의 말씀과 오늘의 말씀에 나오게 되는 똑같은 한 사람 요아스는 정말 판이하게 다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고 그 성전을 수리하는 것 속에서 백성들을 독려하고 격려하면서 백성들 마음 가운데 자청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헌신하고 드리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깨끗하고 반듯하게 수리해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신앙적인 동기부여와 그 동기부여를 통하여서 나라의 통치자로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을 가지고서 똘똘 뭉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요아스는, 똑같은 사람 요아스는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으로 살 뿐만 아니라 자기를 향하여서 바른 권면을 하게 되었던 제사장과 그리고 그 제사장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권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쳐서 죽이는 그와 같은 완악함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게 되어서 그 군대와의 싸움 가운데서 숫자적으로는 유다 군대가 더 많은 것처럼 보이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 전쟁에 대하여서 침묵하시고 외면하시게 되니 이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고, 그리고 부상당한 후에 자기 밑에 있는 부하들에 의하여서 쳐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들에 대한 평가는 분명합니다. 이십칠, 이십오 절 말씀에도 있듯이 다윗성에서는 장사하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죠? 에, 조선시대 때 무슨 왕이 있고 이 태종 뭐가 있고 세종이 있고 선조가 있고 정조가 있고 영조가 있는 것처럼 그런 왕들이 있는 거예요. 종자가 들어가고 조자가 들어가는 왕이 있는가 하면은 군자가 들어가는 왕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광해군이 있고 연산군이 있었듯이 어떻게 보게 되면은 열왕의 묘실에 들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얘기는 광해군이 되었고 연산군이 되어서 그러한 역사의 평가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요아스는 왜 이렇게 변절하였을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백성들 앞에서 철저하게 신앙적인 배신을 하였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여기 십칠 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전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랬습니다. 여호야다는 이 요아스 임금이 어린 시절에 하나님의 집에서 숨겨지고 자랄 수 있도록 돌봐주고 지켜주게 되었던 자기 누나의 남편이 되는 큰 매형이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자기의 영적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일곱 살짜리가 무슨 앞뒤를 구분하여서 정치를 하게 되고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에게 든든한 영적 기둥이었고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권면하며 안내해주게 되었던 이가 바로 여호야다 대제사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대부가 자연적으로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니까 그 다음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유다의 방백들이 그랬습니다. 신하들이입니다. 주변의 스태프들이입니다. 이 왕에게 전하면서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랬습니다. 결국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 그가 믿고 따르고 조언을 받게 되었던 것은 바로 주변의 신하들의 권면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따져보게 되면은 요아스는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호야다라고 하는 대제사장, 자기에게 있어서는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그분의 말을 듣고 가르침과 권면으로 살게 되었던 것이지, 자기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신의 감동 가운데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아스는 다른 왕과 다르게 한 살 때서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라오게 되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은 정말 모태신앙 아닙니까? 유대인들이야 다 태어날 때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험한다라고 하지만은 요아스는 왕으로서 그는 성전에 머물면서 사무엘처럼 자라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태신앙입니다. 그런데 흔히 모태신앙을 향하여서 조카는 농담이 하나 있습니다. 모태신앙은 모태신앙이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엄마 뱃속에서 아버지와 함께 자라면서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자라게 되고 이것도 배우고 저것도 배우고 이런 분위기 저런 분위기를 겪고 경험하게 되지만은 자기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체험과 경험이 없고 하나님을 향한 체험적인 신앙, 그 체험이 뛰어나서 정말 넘어서서 인격적이고 성숙한 믿음의 신앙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참 모습이 되어야 되는데, 요아스는 여호야다라고 하는 영적 아버지를 통하여서 많은 신앙의 권면과 가르침을 받게 되었지만은 그 권면과 가르침이 자기 영혼과 몸속에 체화가 되지 않고 자기 것으로 소화가 되지 않게 되니 이와 같은 불행함을 맞고 맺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충분히 무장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와 감동과 그분을 철저히 기대고 의지하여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요아스가 기대고 의지하였던 것은 결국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실한 종 여호야다여도 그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때가 되고 나이가 들어서 자연적으로 죽게 되니까 그 사람을 대신하여서 또 다른 사람을 채우고 또 다른 사람들의 조언과 경험을 따라서 의지하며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권력자도 자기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조언과 누군가의 권면과 누군가의 가르침 속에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찬송가를 찾아보게 되면서 글이 눈 안에 딱 들어오게 됩니다. 배가 가라앉는 것은 배 주변에 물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물이 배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스르르 스르르 가라앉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 주변에 있는 물과 같이 열악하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하는 그러한 환경과 조건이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환경과 조건을 내 안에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배가 침몰하게 되듯이 나도 모르게 그렇게 침몰하게 되고 가라앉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보게 되면은 요아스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요아스는 회개라고 하는 진정한 신앙의 가치와 권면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요아스의 잘못된 신앙과 삶과 왕의 통치에 대하여서 십구 절 말씀에도 있듯이 수많은 선지자들이 그를 향하여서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경고하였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이 배신감이 컸으면은 요아스를 향하여서 경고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호야다의 아들이었던 스가랴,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이 왕의 피부치고 집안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여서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신에 감동한 그 모습으로 입 바른 소리를 하게 되고 가르치고 권면하게 되는데 그 가르침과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고 그를 죽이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돌로 쳐 죽였다라고 이십일 절에 말하게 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가운데서 돌로 쳐 죽이는 것이 신성모독죄일 때입니다. 돌로 쳐 죽이는 것은 간음하게 되었다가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잡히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게 되면은 사회 공동체에서, 사회 공동체에서 완전하게 이건 우리 공동체에 있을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러한 죄가 있게 되었을 때는 돌로서 쳐 죽이는 그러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르치고 권면하는 그러한 제사장이 자기들의 사회와 공동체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다 라고 이해하고는 그들을, 그들이 함께 뜻을, 요아스와 주변의 방백들이 뜻을 모아서 하나님의 제사장을 향하여서 돌로 쳐 죽이면서 완전히 제껴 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을 제껴 놓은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을 제껴 놓게 되는 커다란 실수를 이들이 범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던 요아스를 향하여서 어떤 결과를 낳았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요아스가 이렇게 돌로서 이 스가랴를 쳐서 죽이게 되었을 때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요아스가 이렇게 마지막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하여, 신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찰한다라고 하는 얘기는 지켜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눈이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는 역대기의 말씀 가운데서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눈이 두루두루 온 땅을 감찰하시며 라고 하는 그 표현과 같이 바로 하나님의 눈앞에 내 영혼과 삶과 말과 행실의 행적들이 다 드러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신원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희랍어로, 히브리어로 다라시라고 하는 말인데요. 찾고 조사하고 묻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뭘 하였는지 하나님께서 친히 조사하시고 내가 어떻게 믿고 살아왔는지 하나님께서 친히 조사하여서 묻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신원한다라고 하는 말에서부터 다라시라고 하는 말 속에서 확장되어서 나오게 되었던 표현이 선언 혹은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보시고 조사해 보시고 물어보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사람을 향하여서 친히 하나님께서 선언하시기도 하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회개가 일상화되지 않게 되면 나도 모르게 배 안에 있는 물이, 배 밖에 있는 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서 그 배를 가라앉게 하듯이 나도 모르게 타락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일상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점검받아야 되겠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묵상하며 기도하며 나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주셨던 감화와 감동을 따라서 회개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상은 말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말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뭔가를 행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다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아스가 받들고 섬기게 되었던 아세라 목상과 우상은 아무런 행동과 아무런 결과를 만들어가지 않게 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서 요아스와 유다 백성들에게 말하게 되었고, 그들이 듣지 않게 되니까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의 방식대로 행동하셨고 뭔가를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내 삶을 향하여서 뭔가를 움직이고 행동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보호하시고 안전케 하시고 축복과 생명으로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삐뚤어진 신앙과 삶에 대하여서 마땅치 않게 여기시면서 다독거리면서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깨닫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듣지 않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식대로 어떠한 결과를 맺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의 말씀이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뭔가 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내게 좋으신 하나님이 되어야겠고, 사랑의 하나님이 되어야겠고, 인격의 하나님이 되어야겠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게 되는 피난처와 반석으로 만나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복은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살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찰하시고 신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단코 부끄러움이 없고 연약함을 향하여서 매 순간 고백하고 인정하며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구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나를 버린 것처럼 보이게 되는 이 험한 세파의 삶 가운데서 여전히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안전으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의 돌봄과 평강의 삶이 우리 안에 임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샬롬, 평강 안에 거하는 믿음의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전으로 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기를 사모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평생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감동 가운데서 내가 늘 깨닫고 은혜 받고 온전한 일로 나가는 은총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하나님, 앞으로의 남은 생에도 지키시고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를 찾고 구하며 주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나의 영혼의 옷매무새를 온전하게 하려고 할 때마다 새롭게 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승리해 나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워지는 겨울 날씨 가운데서도 평강과 강건함으로 지켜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횡행하여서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또한 신앙의 모든 일 속에서 예비함이 없어지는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찾고 의지하면서 거룩한 예배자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